일 분이면 여러분들의 골프가 달라집니다. 많은 초보자 골퍼분들이 악성 슬라이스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요. 그 이유는 올바른 로테이션 동작이 되지 않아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런 분들은 이렇게 그립을 양손이 멀게 잡아주세요. 이 잡은 상태에서 야구 스윙 비슷하게 스윙을 연습해 보시는데, 이때 체크하실 점은 백스윙 때 오른쪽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시고, 팔로우 스윙 했을 때도 오른팔이 이렇게 왼쪽 팔을 타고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느낌을 느껴주셔야 돼요. 그래야 클럽 페이스가 올바르게 회전이 되면서 이렇게 close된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손목을 이용해서 로테이션 동작을 만들게 되면 되게 잘못된 방법으로 로테이션 동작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렇게 팔뚝의 움직임을 생각하시는 거예요. 팔이 움직이는 이 동작을 가지고 로테이션 동작을 이렇게 팔꿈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리기, 이 느낌으로 연습해 주셔야지만 올바른 로테이션 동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들고.